안녕하세요, 리퍼TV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는 어플TV입니다.
자, 저는 리퍼TV라고 하는데요. 자, 오늘은 옆에 어플
저 오늘은 옆에 리퍼TV님이 있는데,
말 끊지 마십시오. 자, 네, 어플TV님과 함께
저도입니다. 네, 오늘은, 리퍼TV님과 오늘은 스솔 버그를 한번 해볼 것인데요.
제가 만들게요, 방.
네, 님이 만드세요.
이 버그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죠?
네. 이 버그는 많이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요. 만들으셨나요?
네, 만들었습니다. 빨리 들어오시죠.
네.
김재현 씨님이 있네요. 아, 김재현 씨님은
나가.
저의 클랜 그 원이어서
하시죠.
네, 갑시다.
절대로 죽이시면 안 돼요.
네, 버튼요.
네, 버튼.
네, 버튼 했습니다. 아우, 렉이 걸리네요. 쏘지 마, 쏘지 마.
쐈지만 안 맞췄습니다.
자, 그러면 님부터 먼저 보여주시죠. 아, 네.
이렇게 우선은 천천히 이렇게 걸어가다가
네, 천천히, 일단 여기서,
딱 떨어질 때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저한테는 이렇게 보이는데 저분한테는 나는 걸로 보일 거예요.
지금 나는 걸로 보여요. 잠깐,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일단은 이렇게 꼬부리세요. 자, 이게 앞으로 조금씩 가세요. 이거 꼬부린 채.
제가 한 거예요.
자, 보세요. 자, 떨어집니다. 떨어져요. 자, 이렇게 납니다.
이렇게 난 거예요. 이렇게. 에, 노통과 됐어요.
아, 노통가요? 아, 까비 너무.
꼭 여기서 안 해도 돼요.
근데 거기서 안 해도 돼요.
급할 때는 딱 이 바로 앞에 있잖아요.
급할 때는 바로 앞에서 해도 돼요.
이 바로 앞에.
바로 앞에서 바로 쭈그리고 바로 가면 돼요.
여기 바로 앞에 있잖아요.
여기서 바로 쭈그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냥 노통가요.
네, 노통과예요?
네. 여기서 굳이 꼭 안 해도 되고, 아!
오, 맞췄네.
잠깐만.
오, 맞췄네요.
이쪽에서 해도 됩니다. 급할 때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네, 잘하셨네요.
아, 자, 이렇게 했습니다.
저도 한번 보시죠.
네. 이렇게 나는 중에도 이렇게 맞출 수 있어요. 나는 중에도 이렇게 맞출 수 있어. 근데 못 맞췄어요.
여기까지 날아도 돼요. 여기까지. 저 날고 있잖아요.
네, 날고 있어요. 날고 있어요. 저기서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나에서도 맞출 수 있습니다.
한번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네, 날 때 좀 맞춰보세요.
날 때도 피가 달아요. 그래도 조심하세요.
네, 날 때도 피가 달아요. 아, 못 맞췄잖아요. 제가 맞춰볼게요.
네. 한번 제가 나는 중에도 맞출 수도 있어요. 하겠습니다.
잠깐만. 네.
왜 안 맞지?
아이, 바보 녀석.
아, 진짜. 아, 그래, 내가 한번 할게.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직.
지금 뒤로 바로 와. 내가 날 때 바로 쏴.
지금 쏘면 안 되고. 하세요.
갑니다, 갑니다. 이렇게 맞출 수도 있어.
아, 왜 미스터, 내 노통가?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아니, 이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22초밖에 안 남았어.
또 한 판 하면 되죠.
아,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진짜.
뛰고 있죠, 지금.
네, 뛰고 있어요.
아직도.
네, 뛰고 있어요.
무슨 둘이에요?
<laughs> 뒤로 지금.
아!
아, 뭐, 아.
쏘리! 아이, 이지.
아이씨. 진짜. 뭐 하시죠?
죄송, 자동이었어요, 자동.
아, 괜찮아요. 한 번 더 합시다. 네.
다시 한 판 하시죠.
네. 이거 맞히는 거 일단은부터 먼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먼저 날게요.
네. 여기 오지 마세요. 저 지금 자동이에요. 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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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달았죠, 피 달았죠.
맞죠?
네, 네. 나는 중에서도 이렇게 맞출 수.
이런 나라 중에서도 맞힐 수 있습니다, 님들.
네. 네, 한번 날아보세요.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저도 시청자들이 저 시청자들도 보여드리니까 날아보시죠.
안 좋은 점도 있어요. 날 때 맞을 수도 있으니까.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오, 맞았죠, 맞았죠.
맞았어, 맞았죠, 맞았죠. 오, 야, 이거 맞췄죠?
이렇게 60피가 남잖아요. 날 때도 맞을 수도 있으니까 뭐 조심하시면서.
네, 조심하세요. 네, 잘 가시는 게 나아요. 그다음 여기 또 사기가 있는데요.
네.
아까 버그타님이, 아까 뭐냐,
두 번째 버그예요, 이게.
어플TV님이 여기서 아까 뛰었죠? 근데 아까 여기 떨어진 거 봤죠, 아까? 근데 여기서 다시 또 이렇게 튕겨났죠?
님 한번 해보세요.
네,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어디요?
여기서, 저기요, 점프를 해야 합니다. 제가 해볼게요.
진짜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제대로.
여기. 자, 이렇게, 아, 진짜로 떨어졌어.
네, 이렇게 떨어졌는, 아이씨.
진짜로 떨어졌어. 진짜로 떨어졌어.
11이. 여기서 저 한번 봐보세요. 저
네네네.
보이세요?
네네네.
한번 봐. 제가 떨어지는지.
네, 안 떨어졌어요. 떨어졌어. 떨어졌죠? 떨어졌죠?
근데 또 나타나죠, 이렇게.
저기 또 나타났죠, 이렇게.
이런 버그가 항상 나는데요.
네, 이렇게.
한 번 더 하시죠.
잠깐만요. 흑! 오, 괜찮아요.
이렇게 또 나타나죠. 이런 게 좀 버그래요.
아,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버그도 또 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죠. 이해를 못하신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네. 자, 이렇게 달려가서요.
이렇게.
여기서 점프합니다. 아!
아, 버그 안 됐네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네.
헛!
자!
네, 떨어졌는데, 네, 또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네, 이렇게 낮춰졌죠. 이렇게요.
이게 좀, 한 번 더, 여기서,
네, 여기 모서리에서 이렇게 점프한 다음에 달려가서 또 점프하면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유, 진짜 떨어졌네. <laughs> 진짜 떨어졌네. 아, 웃겨라.
아니야, 아닙니다. 여기서 안 떨어지고, 여기서 떨어졌어요, 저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떨어졌어. 근데 여기서 이렇게 안 해도 되고, 굳이 여기서 해도 돼요. 여기서 그냥 안전하게 여기서 그냥 이렇게 점프하면 됩니다.
그래요? 떨어지시면, 아하, 나타났군요. 왜 안 나타나요?
있습니다.
아유. 오늘, 지금 이 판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부러 죽이려고 했는데, 마지막에.
<laughs>
아, 마지막에 죽이려고 했는데,
자, 그러면 이 버그판, 이 버그 영상 마치도록, 실제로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네, 실제로 한번 다른 사람들과 하겠습니다. 네, 제가 드릴게요. 실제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싸워보면서 조금씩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진짜입니다. 진짜로.
진짜 싸움입니다.
진짜로. 네.
이렇게.
막 싸우면서 써야 됩니다. 한 번씩은.
네.
한 번씩은 사용하셔야 됩니다. 와!
저는 여기서 여기를 뛰는 걸 좀 하겠습니다.
아니, 싸울 때요. 지금 죽을 때 하지 마시고요. 이건 살짝 버그잖아.
아니, 그러니까 싸울 때. 야, 자!
여기 있을 거야.
안녕하세요.
아!
아, 자, 싸울 때 이렇게 했죠? 아, 이게 없어지면 공격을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좋아요. <laughs> 아, 태어나면 바로 가야죠. 네, 태어났어요. 슛! 아, 떨어졌다, 진짜로. 아, 네. 아, 잠깐만, 내 걸렸어. 아, 네. 괜찮아요. 2대1이에요. 아, 지금 안 사용하셨죠? 지금 버그파님? 네. 아, 버그파님이라고 하네, 깨끗어. 안녕하세요. 오지 말아주세요. 아, 어디서? 뭐야? 어디 갔어?
키읔,
아, 깜짝이야. 뭐야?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해도 저한테 죽죠. 아, 역시나. 버그판 못 사용합니다. 아, 버그를 잘 못 사용하시네.
네, 그래도 제가 먼저 저 버그를 알았습니다.
아, 날아라, 용환. 이제 그만하고. 안녕? 안녕! 아, 이때 이거 써야 되는데. 아, 그랬네. 아, 진짜. 아, 또 이렇게, 아, 준비하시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아이고, 진짜. 오지 마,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무빙, 야!
아, 안 맞아! 오케이, 맞췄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어딨죠? 있다. 뭐야? 아!
아! 아니, 내가 딱 이렇게 보냈는데 얘는 내가 먼저 보냈으니까 얘는 그때 바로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아, 웃겨.
핑계 아닌데.
야! 짝짝짝짝!
오케이!
아! 근데 이게 일정 쿨타임이 있어요. 몇 초 동안밖에. 이게 좀 그렇고. 아, 짜증나요. 숨어 있을까요? 예, 그래요. 숨어 있읍시다. 와, 저기 있다! 뭐야! 야! 와, 짜증나! 와, 개 짜증나! <laughs> 개 짜증나! 진짜, 잠깐만.
네, 여러분.
그럼 이 영상 빨리 마치도록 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빨리요. 네. 아, 네, 빨리빨리요. 네, 죄송합니다.
네, 오늘 이 버판 방송은 마무리로 짓겠습니다. 빠이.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리퍼TV님도.